가지고 있고요. 김성헌 선수는 4전 1승 3패가 있습니다. 특이점은 김성헌 선수가 더원복싱 김성헌 선수가 한의사라는 겁니다. 문물을 겸비한 아주 대단한 사람이 출전했네요.
홍코너 유명구 범진 체육관 소속 체중 59kg 김성민.
네, 김성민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청코너 더원복싱 체육관 소속 체중 59kg 김성헌. 이 경기의 주심은 엄만득 심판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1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자, 사우스포끼리의 대결.
사우스포끼리의 대결이 굉장히 흔치 않은 경기 아닌가요?
그러니까 사우스포들은 오른손잡이하고 많이 시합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어색하지 않은데 똑같은 사우스포끼리 붙는다면 자기들끼리 많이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좀 어색해 할 겁니다.
네.
그런데 그렇지 않네요. 연습 많이 했네요. 그냥 돈, 챙, 돈 챙기는 게 좋겠죠. 김성민 선수 3전 3승이라는데 스탠스가 아주 아름답네요.
네, 아름다운 스탠스를 보여주고 있는 김성민 선수입니다. 네, 연타를 날리는 양 선수입니다.
연타가 4방 이상은 나오지 않네요. 두 선수 다. 저런 걸 자꾸 맞으면 안 되는데. 너무 고개를 들고 있어요.
김성헌 선수.
김성헌 선수가 고개를 자꾸 들고 있으니까 정타를 맞잖아요.
네. 네, 계속해서 유효타를, 네, 정타를 맡고 있는 김성헌 선수입니다. 어, 네, 들어갔어요.
아유, 저런 거 맞으면 안 되는데.
네, 1라운드 종료됩니다. 네, 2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어우, 김성헌 선수의 라이트 훅.
아프겠네요. 저 빨간 트렁크에다가 요즘 유행하는 스타킹까지 긴 거 신고 나왔는데
어, 크게 들어갔습니다.
근데 뒤로 자꾸 빠지니까 문제예요.
어, 연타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보는 사람도 그렇고 하는 사람도 그렇고 빨리 끝내고 내려와서 돈 세야죠. 질질 끌면 4라운드라고 4라운드 다 가면 지치고 힘들고 보는 사람도 피곤하고
네. 어, 김성헌 선수 계속 유효타 맞고 있습니다. 김성민 선수의 펀치가 들어간 것 같아요.
맞았다기보다는 지친 것 같아요. 흐느적거리잖아요, 지금.
어, 들어갔어요, 또.
지쳐서 맞으면 충격이 배가 됩니다.
어, 들어가고 있어요. 네, 계속 지친 모습 보입니다. 별로 신경 쓰실 필요는 없죠. <laughs>
신경 쓸 것도 없고요. 어.
네, 그냥 편하게, 네, B급 감성으로 해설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럼요. 아, C급으로 갈래요. 아유.
아, 김성민 선수 조금만 더 연타에 펀치력이 있었다면은 진작에 라운드가 좀 끝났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끝내줘야죠. 왼타는 4개 이상 쳐줘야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거치고 있잖아요, 지금.
네, 전장 아니겠습니까? 음.
전투죠.
네,
복싱 게임이라고 안 하잖아요. 복싱 파이트라고 하지. 싸움이에요.
그쵸. 내가 죽지 않으면,
누가 더 많이 두드리 맞고, 누가 덜 치고, 누가 덜 맞고 많이 때리냐, 그 싸움인데.
그쵸.
전쟁입니다, 전쟁. 파이터 싸움. 복싱 게임이라고 안 합니다. 처음부터 저렇게 받아쳤어야죠. 돌진했어야 됩니다. 뒤- 또 뒤로 제끼다가 맞죠.
네, 김성민 선수 유효타를 넣습니다. 어, 계속해서 연타 내고 있는 김성민 선수. 김성민 선수 끝까지 스텝이 살아있네요, 그래도.
체력 운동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네, 기본적인 실력이 돼 있는 것 같은 김성민 선수입니다. 큰 주먹 날리고 있는 김성헌 선수.
스텝을 계속 걷는다는 거는.
네, 3라운드 이제 6초가량 남았습니다. 네, 마지막 라운드인 만큼 양 선수 파이팅 넘치는 경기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연타 내고 있는 김성민 선수. 어, 들어갔어요, 안면에. 김성헌 선수 계속해서 유효타 내고 있습니다. 계신가요?
그럼요. 두 방 때, 한 방 때릴 거, 두 방 때리고, 세 방 때리면 더 데미지가 크죠.
네, 어, 어, 김성민 선수 들어갔어요.
전부 다 얼굴만 때리라 그러니까 배도 좀 때려주고 해야지.
어, 네. 네, 아, 세컨 쪽에서 또 배라고 외치고 있네요, 지금.
아유, 다 들리죠.
네, 아마 양 선수 모두 들었으리라 생각됩니다. 네, 코너에서 몰렸습니다, 김성헌 선수.
세컨 말을 잘 들어야 좋은 선수예요. 소리 나는 오픈 타격은 이제 데미지를 못 줍니다.
네, 소리만 크게 나는 펀치인 것 같네요. 네, 4라운드 10초 남았습니다.
4라운드 선수들은 멋진 파이팅을 보여줘야 되는데
네, 4라운드 종료됐습니다. 네, 경기 결과 발표되겠습니다.
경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3대 0 심판 전원 판정승으로 홍코너 유명구 범진 체육관 소속 김성민 선수 승리.
네, 예상하신 대로 김성민 선수의 승리가 되었습니다.
한의사 김성헌 선수- 선수는 이제 본업에 더 충실해 가지고 그 찾아오는 선수들한테 보약도 한 대씩 좀 싸게 주고 <laughs> 침도 잘 놔주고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본인이 이제 선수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디가 좀 더 예, 불편하고 뭐가 필요할지 조금 더 잘 알 것 같네요.
더 잘 알죠?
다음은 감사패 전달 시간을 갖겠습니다.
KBA 전속 한의사로 영입할까 싶은 생각도 드네요.
아울러 이번 어, 시합이 끝난 뒤 메인 경기가
선수들에겐 최고의 복지겠네요.
아유, 최고의 한의사가 되는 거죠.
시작되오니 내빈 여러분께서는 링 바랍니다.
네.